자, 어, 십이 삼 비상계엄 때문에 이제 육 개월 만에 이렇게 치러진 조기 대선이었습니다. 그 후 진짜 육 개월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잠 못 자는 일들도 참 많았었습니다. 평소에도 끝까지 판다 이 말을 자주 하던 우리 장영 취재부장, 흥미로운 분석을 좀 가져왔다고요?
네.
뭐죠?
십이 삼 내란 사태 이후에 이 탄핵 과정도 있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과정에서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의 저항이 굉장히 심했죠.
그랬습니다.
질문지도 보내봤더니 답변이 없었고요.
네.
그래서 그 조 교수 혹시 보셨어요? 엠비씨가 간다 시리즈를 보셨어요?
보셨습니까? 뉴스로.
엠비씨가 간다.
아니, 저 이 프로그램만 본 것 같아요.
아유, 그러셨구나.
예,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취재 기자가 예, 국회를 가서
아, 서울 취재 간 거는 제가 본 거는 확실히 기억납니다. 예, 예.
그거, 그, 그 말씀이었어요.
예, 예.
국회의원들의 입장을 직접 이렇게 물어봤죠.
네.
그래서 이제 어떤 답변들을 했는지 뭐 구-, 저 여러분들 좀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좀 알고 계실 텐데.
네. 이 반응이 정말 뜨거웠었잖아요.
네.
아, 이재경 기자가 집요하게 물은 장면은 제가 분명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재경 기자 뭐 뿐만 아니라 이선영 기자, 이민영 기자 다 같이 갔죠.
이선영 기자. 예. 네. 그렇습니다.
저도 퇴근 안 하고 계속 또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자, 저희가 그러면 그 영상 한 번씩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한번 영상으로 함께 먼저 보시죠.
의원님 혹시 여전히 입장 변화는 없으신가요?
도대체 엠비씨 경남에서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게 아니고 저희가 지역민들이 궁금해하니까 여기까지 온 거 아닌가요?
전혀 안 궁금해 할걸.
자, 오랜만에 듣네요.
네. <laughs> 지역민 안 궁금해할 걸.
네. 네.
네.
반말도 이제 뭐 자주 들어서 이제 익숙한데요.
예.
자, 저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일, 그러니까 탄핵 표결 하루, 어, 앞둔 날, 그러니까 통영 고성 지역구의 정점식 국회의원이 표결에 참석할 건지 입장은 뭔지 물었는데 이렇게 답을 한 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국민의힘의 또 다른 의원의 발언도 한번 들어보시죠.
당론 관련해서 좀 입장 표명하신 게 있는지.
엠비씨는 공정방송하세요. 엠비씨는 공정보도하세요.
네, 공정보도 위해서 왔습니다. 혹시 관산을 어떻게 가게 되신 거예요? 유권자분들이랑 뜻이 일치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엠비씨하고는 얘기 안 합니다.
엠비씨하고는 얘기 안 한다고 하면서 인터뷰를 너무 깔끔하게 잘 따줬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영 점 오 초의 망설임도 없이 공정방송하러 왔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라고 했죠.
자, 좀 전에 이제 박대 진주시 갑의 박대출 국회의원이었는데, 자, 통영고성의 정점식 그리고 진주 갑의 박대출 이 두 의원이 있는 이 두 지역은 이번 대선에서 표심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이 사실 저 정점식 의원의 이제 지역민들 안 궁금해할 걸. 이 발언은 지역민들 굉장히 공분이 심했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지역구 사무실 찾아와서 이제 항의 집회도 여러 번 있었고요.
네. 네.
이 우선 좀 비교해 보면은 이 통영 같은 경우는 그 이십 대 지난 그, 그 삼 년 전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삼십삼 점 이오 퍼센트를 득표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삼십오 점 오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십삼, 예.
득표율.
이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뭐 다른 지역도 다시 올랐지만, 그리고 고성 지역 같은 경우가 좀 두드러졌는 게 이 이재명 후보가 그 삼 년 전에는 삼십 점 사구 퍼센트였는데 이번에는 삼십이 점 삼 퍼센트.
네. 네. 아, 역시 올랐네요.
그리고 이제 예, 김문수 후보는 윤석열 후보에 비해서 이렇게 좀 득표수가 지금 적었던 효과였고요.
음, 그런.
그리고 박대출 후보 역시 있는 이제 여기는 좀 뭐 강민국 의원하고 같이 있는 이 진주 표심도 마찬가지로 어, 이재명 후보가 그 삼 년 전보다 많이 받았고, 그리고 이제 김문수 후보가 삼 년 전보다 윤석열 후보가 받은 것보다 이렇게 적게 받은 이제 결과였는데, 진주가 이번에 굉장히 특이한 게요.
네. 네.
이 보수의 중심 그러면 우리 뭐 대구 뭐 이런 식으로 좀 보는데, 이번에 사실 좀 진주가 굉장히 주목받았던 게 그 김문수 후보가 경남 방문하면서 가장 먼저 찾은 곳이 진주 중앙시장이었고요.
네. 네.
그리고 유월 이일이죠. 선거 전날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찾은 곳도 진주 중앙시장이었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수의 성지 뭐 이런 <laughs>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도 이제 득표는 삼 년 전보다 그 이제 민주당 후보가 더 받고, 그리고 국민의힘 후보가 이 적게 받, 적게 받는 효과인데, 어쨌든 이런 그 후보들이 가장 먼저 진주를 찾는 이유.
덜 받게 됐네요. 네. 궁금합니다, 정말.
네.
이 보수의 성지는 맞는데 경남 지역에서 제가 볼 때는 이제 혁신 도시가 생겼기 때문에
다음 선거가 더 궁금해집니다. 네.
네.
이 판세가 조금 이제 달라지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니에요. 저는 좀 다른 얘기하고 싶은데 방송에서는 못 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그 후에 이제 탄핵 소추안이 이제 통과가 되고 또 윤 대통령이, 윤 전 대통령이 이제 체포까지 되면서 국민의힘 의원들의 발언 강도는 더 세지고, 어, 거칠어졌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공수처, 선관위, 헌법재판소 불법과 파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 때려 부수어야 됩니다. 쳐부수자!
저희 엠비씨 경남에서 나왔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그 헌법재판소 때려 부숴야 된다 혹시?
네. 어우, 아니, 어, 오늘, 오늘 이 행, 그거는 진의, 진의가 잘못 전달된 것이니까.
네네. 아, 근데 저희 네.
그거는 충분히 설명했어요, 언론.
어, 설명을 못 들어가지고 저희가 서면 질의를 남겼었는데 답변을 못 들어가지고 근데 저희 답변을 왜 안 주셨을까요?
어, 예, 반갑습니다. 아니, 아니. 우리 오늘 행, 오늘 이 행사가 아닙니까?
국회의원님 이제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예. 어.
연락 드렸는데 답변을 안 해주셔가지고 네. 아, 여기 지금 사천에도 오셨는데 유권자분들께서 뽑아주신 거잖아요.
네, 아, 집요하게 질문을.
이선생 기자 대단하죠?
그렇습니다. 예. 자, 저게 이제 어우, 발언 보면 헌법기관의 처부수자.
때려부수자. 네.
와, 좀 충격적인 저 발언.
그 옆에 서 있던 이종욱 의원 그리고 이제 강민국 의원 같이 뭐 이렇게 구호 외치고 막 하는 모습까지.
예, 하다가 박수까지 치고 그랬었죠.
아유.
자, 그럼 사천 남해 하동인 이 서천호 의원이 자, 저런 발언을 했고 입장을 저렇게 밝혔는데 그쪽은 어땠나요?
네. 이쪽 이쪽 지역 정서 좀 보면요.
근황도 궁금하고.
이게 뭐 서남부권에 사실 좀 보수의 중심이다 그러는데 이 사-, 이쪽이 옛날에 이방호 의원이 있던 자리거든요.
예,
뭐 한나라당 사무총장이 있던 지역인데 그 자리를 이렇게 빼앗은 사람이 강기갑 의원이에요.
그랬습니다. 사무총장도 했었고
민주노동당에 십육 대였던가요?
민주노동당.
십육 대 십칠, 아, 십칠 대였군요. 십칠 대 십팔 대 이제 민주노동당에 득표를 해서 이제 이때 실제로 이제 이기게 되는데 이렇게 약간 좀 약간 야권은 성향도 좀 있는 곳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곳에 이제 그래서 이제 이게 서천호 의원이 또 이런 발언을 하면서 지역민들의 공분을 굉장히 샀죠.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해봤습니다. 사천 같은 경우는 어, 삼 년 전에는 이재명 후보가 삼십이 점 구팔 퍼센트를 득표했는데 이번에는 삼십사 점 팔사 퍼센트 더 많이 득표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남해 하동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재명 후보가 삼 년 전보다 다 이렇게 골고루 더 많이 득표하고 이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김문수 후보가 그 삼 년 전 윤석열 후보보다 이렇게 적게 득표하는 이제 그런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네. 자, 지금 뭐 이 국회의원들의 이, 이 발언들 또 그 후에 이 표심은 어떻게 작용했는지 이렇게까지 좀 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지방 의원들도 어, 만만치 않은 발언들을 좀 쏟아냈는데 그 영상도 함께 보고 오겠습니다.
그렇죠.
어, 지금 이게 국민들이 잘 모르고 있는 부분들을 계몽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음, 그럼 탄핵 찬성 집회에도 참석하신 적 있으실까요?
찬성 집회 갈 시간이 없었어요. 어, 거기에 가야 될 이유는 없고요.
근데 찬,
서부지법에 그렇게 많은 청년들이 모였었습니다. 여러분, 청년들이 나라를 위해서 일어난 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여러분?
네, 맞습니다. 김해는 빨갱이들이 많습니다. 김해에서 의정활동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또 우리 아까 빨갱이 많다고 했던 우리 김해에서 우리 자유우파 대한민국 애국보수의 힘을 펼칠 수 있도록.
네. 자, 예.
저 김해 주민인데 또 제 얘기 드리니까 또 약간 <laughs> 네.
네. 자, 뭐 의장이 아닌 당원으로 참석했다. 참, 아, 저렇게 또 표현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도 하는데 시의회 의장, 자, 정치적 중립 문제가 그때 많이 논란이 좀 됐었고 저희가 보도도 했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손태화 방지법 이런 말이 나왔죠.
네.
자기는 시의원으로 이렇게 당원으로 참석한 거기 때문에 뭐가 문제가 되냐라고 하지만 이 뭐 얘기했던 게 그렇습니다. 이게 그 의장으로서 정치적 중립이 필요하냐. 이게 공무원법이 이런 게 나와 있거든요.
네.
이 지방자치단체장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된다. 왜냐하면은 부하 직원이 있기 때문에.
네.
국회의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국회의장도 정치인이지만 이 국회 사무처에 직원들이 있기 때문에 부하 직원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정치적 중립 의무가 법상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방의회 의장은 이런 규정이 빠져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의장으로서 이런 정치적 중립을 이렇게 지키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이런 손태화 방지법이 필요하지 않느냐 이런 문제가 제기됐었죠.
문제네요. 네. 네. 조재욱 교수님.
필요하죠.
예.
예, 그 국회의장은 저기 당직을 가질 수 없잖아요. 그죠? 중립을 표방해야 되고.
그렇죠. 예.
그러면 지방의회 의장도 저는 똑같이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지방의회가 안 좋은 모습이 뭐냐면 국회에서 본인들이 뭐 얻어갈 수 있는 거는 그대로 따라가려고 하고 있고, 그다음에 본인들이 조금 불편한 거는 또 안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정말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제가 이게 정치 시사 프로 나올 때 제일 이제 정치인들에게 당부하는 말이 삼사 일어내라 구시하문이다 이런 말을 <laughs> 정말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자신이 없으면 말을 안 하면 정치적 이익에 손실을 안 볼 텐데 저런 어, 불필요한 언행을 보여가지고 본인 정치적 그 활동에 뭔 도움이 되겠습니까? 저런 게.
음, 네.
뭐 여하튼 그 손택 의장의 입장은 이게 불법적인 행위는 아니지 않느냐. 법적으로 뭐 충분히 할 수 있지 않느냐. 물론 이제 법적으로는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러나 의회의장은 어, 창원시 의회의장은 창원 시민을 대표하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본인의 정치적 색깔을 드러내면서 또 그것도 진영 논리 차원에서 어, 정치적 행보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미성숙한 그런 이제 자세라고 볼 수가 있고, 이런 것을 이제 앞으로 방지하기 위해서는 지방 정치가 중앙 정치에 예속되면 안 돼야 되죠.
네. 네.
그러면 어, 저는 이제 차제에 이제 지역 정당이 한번 조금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틀을 국회가 대승적 차원에서 좀 마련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